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놀이에 빠지다, 카드를 이어서 멋진 모양을 만들어 볼까요? 를 함께 공부하겠습니다. 수학 교과서는 칠십사 쪽, 칠십오 쪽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한 가지 놀이에 대해서 어떻게 놀이를 하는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할게요. 이것은 세 명 혹은 네 명, 많게는 더 많은 친구들끼리 할 수 있는 활동, 할 수 있는 놀이인데요. 지금 선생님하고 같이 놀이를 할 수는 없을 거예요. 선생님은 이번 영상에서 어떤 식으로 놀이를 하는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필요한 것은 교과서 뒤쪽에 있는 놀이 카드가 있습니다. 놀이 카드는 일 그리고 이 총 두 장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그 다음 계산기, 풀, 전지가 필요합니다. 풀 전지는 이 놀이 카드를 가지고 모양을 만들 때 필요하고요. 계산기는 여러분이 계산한 것이 맞는지 확인할 때 필요합니다. 자, 방법을 살펴볼게요. 일 번, 카드를 섞은 후 모든 친구들과 똑같이 나누어 가집니다. 놀이카드 일 번, 이 번 이 카드를 모두 섞어서 친구들과 똑같이 나누어 가지는데요. 그 장수를 공평하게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. 혹은 어떤 친구가 수학을 조금 어려워하는 친구가 있다. 그렇다면 그 친구가 조금 덜 가질 수도 있습니다. 그것은 모둠끼리 상의해서 어, 카드를 나누시고요. 대신 카드를 나눌 때 너무 차이가 많이 나게 나누지는 마시고요. 되도록 비슷한 숫자로 카드를 나누면 좋습니다. 그리고 각자 가진 카드에 적힌 나눗셈을 모두 계산합니다. 여기서 나눗셈을 계산하는 것은 소수의 나눗셈, 이번 단원에서 공부했던 내용들을 다 계산하는 것입니다. 여기서 자기가 각자 가진 카드에 대해서만 나눗셈을 먼저 하시면 됩니다. 이것은 선생님이 이따가 몇 가지 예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. 그리고 나서 다음 페이지로 가보면 계산기를 사용하여 자기가 계산한 것이 계산 결과가 맞는지 확인을 합니다. 틀린 경우에는 다시 풀어보거나 모둠의 다른 친구들에게 도움을 받아도 좋습니다. 그리고 계산이 모두 다 끝났다. 그렇다면 계산한 카드를 모두 모읍니다. 그리고 이 부분이 중요해요. 카드에 적힌 나눗셈의 계산 결과 그리고 빨간색 부분에 적힌 수가 같은 카드끼리 만나도록 이어 모양을 만듭니다. 무슨 말이냐? 지금 여기 이 나눗셈이 있겠죠. 이 나눗셈을 계산했을 때 나온 결과가 있죠. 그 결과가 빨간색 부분에 나온 수, 이렇게 연결되어야 합니다. 자, 다시요. 나눗셈의 계산 결과와 빨간색 부분에 적힌 수가 같은 카드가 만나도록 모양을 이읍니다. 예를 들어 지금 여기 이 나눗셈을 계산한 결과는 이것과 같은 값이 나와야 합니다. 그리고 여기 또 다른 숫자가 있겠죠. 어떤 나눗셈을 계산했을 때 그것의 몫이 이것이 나오는 카드끼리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만든 모양을 전지에 붙이고 다른 모둠에게 발표를 합니다. 이것은 하나의 예시 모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놀이카드 일 번, 이 번 교과서 뒤쪽에 있는데요. 다양한 나눗셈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선생님이 하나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. 무엇이 있느냐? 육 점 이일 나누기 삼이라고 하는 나눗셈이 있습니다. 자, 이것을 계산을 해야 합니다. 지금 이건 이 번 단계예요. 이 번 단계. 아까 칠십사 쪽에 있는 각자 가진 카드에 적힌 나눗셈을 모두 계산합니다. 그 단계입니다. 자, 만약에 내가 이 카드를 가져서 계산해야 한다. 육 점 이일 나누기 삼은 육백이십일 나누기 삼이라고 하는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한다. 선생님은 그렇게 할 거예요. 계산하면 이백칠이 되겠고요. 육백이십일에서 육 점 이일, 백분의 일 배이기 때문에 이 점 영칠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육 점 이일 나누기 삼의 몫은 이 점 영칠인데요. 지금 육 점 이일 나누기 삼이라고 흰색 부분 이렇게 되어 있죠. 그리고 그 옆에는 일 점 삼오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여기 이 옆에 있는 붙어있는 숫자에 신경을 쓰는 것이 아니라 여기 이 사 번 결과에 따라서 보면 이것이 이 점 영칠이니까 어느 카드에는 여기에 이 점 영칠이라고 적혀있는 카드가 있을 거예요. 그 카드와 이 카드와 이 부분이 서로 맞닿게 연결을 하면 됩니다. 이 부분이 서로 연결이 되도록요. 그래서 만나도록 이어 모양을 만든다는 것이 이 얘기입니다. 아참, 그리고 삼 번에서 계산기를 사용하여 결과가 맞는지 확인하라고 했는데요. 육 점 이일 나누기 삼 이것을 나눗셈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면 육 점 이일 나누기 삼 계산하면 이 점 영칠, 아, 계산이 맞구나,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. 확인한 것이 삼 번 단계고 그 다음에 카드를 연결하는 것이 사 번 단계입니다. 이때 같은 카드끼리 만나도록 이어서 모양을 만들 때에는 혼자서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친구들끼리 잘 상의를 해서 만들면 됩니다. 특히 모양을 만들 때 이렇게 바로 카드를 붙이면 어떤 모양을 만들지 우리가 바로 알기가 어렵기 때문에 풀로 붙이기 전에 미리 일단 카드들을 만들 모양대로 이렇게 세워만 놓고 확정이 되면 그 다음에 풀로 붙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자, 하나만 더 예를 들어 해보도록 할게요. 육 점 이일 나누기 삼이 아니라 어떤 것이 있을까요? 이 점 사오 나누기 사. 아, 이 점 사오 나누기 오네요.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번 단계에서 이 점 사오 나누기 오라고 하는 나눗셈, 이것을 계산을 해야 합니다. 세로 세모로 해보겠습니다. 이 점 사오 나누기 오. 자, 보면 이 안에 못 들어가니까 여긴 영 점이 되겠죠. 이십사 안에 오가 네 번 들어가고요. 오, 사, 이십. 그리고 사십오 안에 오가 아홉 번 들어갑니다. 구, 오, 사십오, 영. 즉 영 점 사구가 나눗셈의 몫이 되겠죠. 지금 이 점 사오 나누기 오 앞에는 이렇게 돼 있죠. 일 점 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점 사오 나누기 오가 있습니다. 그렇죠? 우리가 이 몫이 영 점 사구라고 계산했어요. 일단 삼 번 단계에서 계산기를 통해 맞는지 확인해야 하죠. 이 점 사오 나누기 오 계산하면 영 점 사구 맞습니다. 똑같죠? 자, 확인을 했으니 이제 사 번 단계에서는 이 부분과 영 점 사구라고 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영 점 사구라고 하는 숫자를 가진 카드를 함께 맞닿게 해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. 만약에 어? 이거 계산한 값이 있는데 이것과 같은 값의 카드가 없어요. 그렇다면 계산이 맞는지 다시 한번 계산기로 잘 확인을 해 보셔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여기에 계산한 결과가 그 놀이 카드에 없다면 그건 계산이 잘못된, 음, 것이라는 것입니다. 따라서 여기에 계산을 잘 정확하게 하면 놀이 카드에 반드시 그 숫자가 있으니까요. 같은 숫자끼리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모둠끼리 세 명 혹은 네 명 원하는 모양까지 만들고 완성을 하면 그것이 이제 이번 시간에 하는 놀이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단원 우리 소수의 나눗셈 마지막 계산하는 법 놀이 활동까지 복습을 해 보았습니다. 오늘 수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